I said, "Thank you, 감독님. You make some part of my life complete."
여기 순간의 선택으로 인생이 180도 달라진 두 여배우가 있습니다. 이 둘은 모두 중국 미녀 여배우라는 점과 둘 다 연기 활동을 하다 힘든 일을 겪었는데요. 그렇지만 한 사람은 똑똑한 판단력으로 한국행을 선택했고 인생이 풀리기 시작해 세계적인 영화제에도 초청되는 작품을 찍는 등 전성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한 명은 중국 정부의 눈치를 보다가 전 재산을 압수당할 뻔하고 엄청난 형벌을 받았다는 소문도 돌고 있죠. 심지어 자상하고 착한 한국 남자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이 여성과 달리 두 번째 여성은 사귀던 남자친구와도 결별설이 나오는 등 이래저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재기를 꿈꾸며 한국 드라마에도 출연하는 등 갖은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중국의 미녀 여배우 탕웨이와 판빙빙이 한국을 선택한 뒤 인생이 180도 달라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름다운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칸 영화제를 뒤집어 놓은 배우가 있습니다. 배우의 꿈을 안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과도한 노출에 우울증이 걸려 중국을 탈출했는데요. 이런 아픈 과거를 지닌 그녀가 한국에서 활동하고 한국 남자와 결혼하자마자 인생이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최근 한국 덕분에 자신의 인생이 업그레이드 됐다며 감사 인사를 전하고 배우로서 최고의 영예인 칸 영화제에도 초청받는 등 그동안 꿈꾸고 노력한 글로벌 스타로서의 행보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전복죽과 막걸리에 환장하며 곰칫국을 소울푸드라고 말하는 그녀. 오늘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라는 속담처럼 중국에서 눈물 짓다가 우연히 만난 한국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는 분당댁 탕웨이입니다. 지난 프랑스 칸 영화제의 주인공은 한국이었습니다. 제75회 칸 국제영화제에서 박찬욱 감독이 감독상을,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만든 한국 영화 브로커의 송강호가 남우주연상을 받았죠. 최근에 이정재가 에미상을 받고 기생충의 윤여정 배우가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은 것처럼 날이 갈수록 한국 영화의 위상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탕웨이 역시 한국 감독을 만난 뒤부터 술술 풀리기 시작해 만추, 헤어질 결심까지 굵직한 영화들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I said, "Thank you, 감독님. You make some part of my life complete. Thank you."
사실 탕웨이는 예전부터 박찬욱 감독을 존경해왔습니다. 그와 함께 작업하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는데 이번에 겨우 기회가 닿은 것이죠. 그런데 중국인들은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탕웨이를 가만두지 않고 헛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그 나라 언론들은 한국에서 이미 국민 여배우가 된 중국인 탕웨이가 한국 영화를 칸 영화제에 보냈다, 박찬욱 감독이 중국 배우 탕웨이를 섭외하려고 무릎을 꿇었다 와 같은 어이없는 거짓말까지 하는 상황이죠. 왜곡된 애국심으로 문화예술을 이해하고 폄훼하는 저열한 모습인데요.
그러나 중국인들의 억지와는 다르게 그녀는 칸 현지에서 박찬욱 감독을 향한 존경을 표하며 자신의 인생을 완성시킨 영화였다고 말하며 단칼에 그들의 거짓말을 일축합니다. 사실 탕웨이는 오래전부터 나는 지금 한국 생활에 너무 만족하며 다시는 영화 색계 같은 경험을 하고 싶지 않다라는 폭탄 발언을 한 적도 있는데요. 사실 영화 색계는 이안 감독의 영화로 탕웨이를 세계적인 스타덤에 올려놓은 영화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영화를 찍으며 남몰래 엄청난 마음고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배우로서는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지나친 노출신과 무개념 감독의 행동 때문이었는데요. 사실 색계는 여러 중국 배우들이 주인공으로 물망에 올랐지만 모두 노출 때문에 포기하거나 이안 감독의 까다로운 요구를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30을 앞두고 그렇다 할 필모그래피가 없던 여배우 탕웨이는 절실한 마음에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출연을 결심했죠. 세계적인 거장이지만 탕웨이는 노출 장면을 찍을 때마다 너무나도 괴로워했다고 합니다. 상대 배우인 양조위는 그녀를 달래가며 촬영을 했다고 소회할 정도였죠. 아무튼 두 배우는 이 영화를 통해 베니스 영화제에 진출하며 황금 사자상까지 누립니다. 전 세계의 얼굴을 알리게 되었지만 탕웨이는 중국 내에서 매국 영화에 출연한 매국노로 순식간에 전락해버리죠. 색계는 친일파와의 격정적 사랑을 그린 영화이며 항일운동을 폄하하고 친일파를 미화한다는 이유였는데요. 당시 탕웨이는 중국 내 모든 방송에 출연금지 조치가 내려졌고 광고, 사진, 인터뷰까지 그야말로 그녀와 관련한 모든 것이 중국 전역의 매체에서 완벽히 지워져 버립니다. 말 그대로 사회적 매장으로 배우에게는 사형 판결과 같았죠. 결국 그녀는 모은 돈을 들고 무작정 영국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길거리 모델이나 초상화 그리는 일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공부도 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홍콩 시민권을 취득해 주로 홍콩에서 활동했고요. 그러던 탕웨이의 인생은 2011년 한 한국 감독을 만나면서 급속도로 바뀌게 됩니다. 바로 영화 만추의 김태용 감독이었죠. 그녀는 김태용 감독과 작업하며 그동안 경험해온 강압적이며 폐쇄적인 중국의 영화 제작 시스템과 너무 다른 한국 영화의 모습에 깜짝 놀랍니다. 사실 탕웨이를 영화 시장에서 살려낸 건 지금은 남편이 된 김태용 감독의 공이 큽니다. 탕웨이는 색계로 중국 시장에서 퇴출됐지만 만추 덕분에 안방극장인 중국 복귀에도 성공하게 되죠. 만추 덕분에 재기에 성공한 그녀는 홍콩, 중국, 할리우드를 오가는 대배우로 성장했고 이번에는 한국 거장의 손을 잡고 세계 영화의 한복판에 진입하게 됩니다. 결국 그때의 인연으로 김태용 감독과 결혼한 탕웨이는 현재 슬하에 딸 한 명을 두고 분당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고요. 게다가 중국 음식보다 한식에 엄지를 치켜들며 한식에 대한 꾸준한 애정을 표현하는데요. 탕웨이는 한국에 처음 오자마자 여러 음식을 먹었어요.
다 맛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고 좋아하게 된 음식은 전복죽과 삼계탕이에요. 아참! 포장마차에서 먹는 달짝지근한 막걸리도 참 좋아해요. 라며 만족감을 드러냈답니다. 그러나 판빙빙은 조금 달랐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중국 스타들의 내한은 손에 꼽을 정도로 줄었죠. 중국 내 스타들이 한국에서 활동하는 것을 눈치 보는 상황에서 판빙빙이 유독 한국을 콕 집어 작품 활동을 시작한 건 의미 있는 일인데요. 심지어 촬영을 마치고도 자신의 SNS에 한국 제품을 보이게 하는 등 한국 생활을 이어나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녀가 한국으로 오게 된 까닭은 돈 많이 버는 연예인을 질투한 중국 내 여론이 악화되자 중국 당국은 대대적인 탈세 조사에 착수하는데요. 그러다가 판빙빙에게 한화 1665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죠. 중국 정부는 탈세를 비롯해 부유층인데도 사회공헌을 전혀 하지 않은 점 등을 이유로 들었는데요. 사실 그녀는 엄청난 봉사활동과 사회공헌을 하고 있었던 터라 마음에 너무 큰 상처를 받았고 세금을 모두 낸 뒤 중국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에 탕웨이의 성공에 자극을 받아 한국에서 새 삶을 꿈꾸고 있죠. 사실 판빙빙 이야기는 할 말이 많아서 다음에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중국은 국가주의, 일본은 순혈주의 때문에 배타적인 성격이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한국 영화가 유연함을 유지한다면 한국 영화는 또 다른 탕웨이와 판빙빙을 품을 수 있겠죠? 두 여배우의 한국에서의 행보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